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교육, 대한민국의 교육에 대해서 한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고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우리나라 교육이 뭐 일제시대부터 시작해서 분단, 뭐 군사 정권 해서 이렇게 쭉 이천이십오 년까지 왔잖아요. 근데 제가 어, 우리 예전에 어느 그 교수님 말씀에 참 공감이 되더라고요. 요즘에 보면 우리나라가 경쟁이 심하잖아요. 교육의 경쟁이 심해서 뭐, 뭐 세 살부터 뭐 무슨 고시 치른다라는 그런 경쟁이 심한데, 그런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애들이 정말 너무 이게 힘들어서 자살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다 하더라고요. 예, 또 정신과 쪽으로도 안 좋아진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뭐냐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십이 년 동안 이렇게 교육을 하잖아요. 뭐 고등학교 때까지 십이 년 교육을 하는데 뭐 일 등만 돼야 돼, 이 등만 돼야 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는 너무 경쟁이 심해져서 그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이라는 게 파시, 파시즘? 음, 파시즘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. 예, 뭐 김누리 교수님이라고, 예, 어디 중앙대 교수님이 말씀하셨는데, 우리나라는 히틀러 같이 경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히틀러의 그런 그 사, 세, 생각이 뭐 약육강식, 뭐 우월주의가 우월주의, 뭐, 뭐 다윈의 무슨 그런 걸 많이 생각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정말 이러다 히틀러가 낫지 않을까. 예, 교육이 히틀러들이 다 이렇게 탄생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. 너무 안타깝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교사들도 정치에 이렇게 가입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도 하고, 저도 항상, 예, 공감이 되고, 그래서 우리나라가 너무 경쟁에 시다, 시달려 보니까 우리 애들이 경쟁으로 해서 누구를 밟고 올라가고 누구를 죽이고 강자, 약자, 약육강식 그런 히틀러의 그 교육을 받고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독일은 뭐, 뭐 공부를 못해도 그냥 뭐 대학교를 막 한 구십 퍼센트 이상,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간다 하더라고요. 뭐 공부를 못해도 그냥 가고 싶은데 가고, 가고, 가고 싶은 과 가고, 공부를 못해도. 우리도 이렇게 독일처럼 경쟁 없는 사회를 좀 나, 만들려면은 어, 뭐 우리 학-, 교사님, 교사분들도 이렇게 뭐 정치 쪽으로 가서 뭐 정치 쪽으로도 이렇게 교사분들도 있어야 되고, 그럼 뭐 그럼 교사들이 정치 쪽으로 가버리면은 야, 그거 세뇌시키지 않냐 한데, 우리 김누리 교수, 교수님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선동과 판별 교육을 실시하면 된대요. 선동과 판별 교육을 실시해서 교사가 만약에 자기를 뭐 세뇌시키려면은, 아, 선생님 그건 안 됩니다. 그건 선생님이 선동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건 잘못된 겁니다. 이렇게 애들이 먼저 그걸 판별하고 그 뭐냐 선동하는 거를 딱 구분할 수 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 교수님 중에 저도 이런 강의를 들으면서 저희 영상에 올리는데, 이제 우리나라는 정말 그 경쟁, 뭐 정말 저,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막 학원 막 엄청 보내잖아요. 학원 보내고 막 보내고 하다 보니까 이건 나는 예, 아닌 것 같고 해서, 아, 이 애들이 이런, 이러니까 정말 파시즘으로 가지 않을 건가, 히틀러가 되지 않을 건가, 우리 애들이 히틀러가 되지 않을 건가 좀 걱정이 됩니다. 예. 그래서 뭐 히틀러가 되다 보면 정말 정치적, 우리 정치나 정치도 막 갈라지잖아요. 정치도 갈라지고 뭐 세대 갈등, 남녀 갈등, 뭐 이념 갈등 다 갈라지잖아요. 갈라지다 보니까 그래서 이 교육이 정말 절실히 개혁이 필요하다는 말씀이 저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. 진짜 우리 부모님들도 너무 좀 애들한테 이렇게 그 학원 보내고 여기 가서 경쟁하고 그렇게 안 한 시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제발 그런 시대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히틀러가 되지 않는 우리 아이들을 우리 교육의 개혁으로 다시 그 살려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대한민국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